자, 33번 빈칸 추론이에요. 난이도 높아요. 자, concepts 개념 됐죠? 관념, 개념 are vital 매우 중요하다. important to, vital to. Critical도 많이 쓰는 거 알죠? Critical 비판적이 아니라 결정적인. 그래서 동의어가 crucial이 되죠. Crucial. To human survival에 매우 중요합니다. 별 도움 안 되는 것 같은데. Human survival 이거 키워드 아닌 것 같은데. 자, 됐고요. 자, but we must also be careful with them. 개념을 조심하라고? 왜? But 뒤에가 주제잖아. 그럼 carefully인데 조심하라고? 왜 조심해야 돼? 개념이 뭐? 개념이 무슨 나쁜 짓을 해? Because concepts open the door to. Open the door to는 원래 가능성이 생긴다는 뜻으로 쓰는 거예요. 비유적 표현입니다. 정말로 문을 연다는 뜻이 아니라 가능성을 열어주다의 뜻이야. Essentialism. 아니, essentialism이 좋은 거 아니야? 왜 조심하라고 그래? 조심하라는 얘기는 이게 나쁜 거란 얘기야. 즉, 이 글쓴이는 essentialism을 내가 뭐 하겠다? Criticize. 비판하겠다는 뜻이에요. 왜? 조심하라고 했으니까 나쁜 놈을 조심하지 뭐 좋은 놈을 조심해? 이 사람은 essentialism을 마이너스 개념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죠. 왜? Carefully 나왔기 때문에 essentialism을 나쁘게 보고 있다. 자, 그들은 하고서 뭔가 negative, 나쁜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이 상태로 들이대는 건 너무 무모한 짓이긴 하지. 됐죠? 이 상태로는 들이댈 수 없어요. 자, 갑니다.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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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독일 사람인가 봐. Opens his book, ignores. 책 이름이 무식하면 책 이름 자체가 마이너스라고. 됐죠? 자, with an old proverb. 자기가 책을 썼는데 책 시작 부분에 old proverb가 나와. 속담, 옛말, 속담 옛말, old saying이라고도 해요. It is very difficult. 힘들다. To find a black cat in a dark room. 어, 그렇지. 어두운 방에서는 흰색 고양이는 쉽게 찾겠지만 검은색 고양이는 찾기가 힘들죠. Especially when there's no cat. 어? 어? 여기서 이래야 돼. 뭐야? 고양이가 없어? 아니, 내가 이제 고양이를 찾고 있어. 야옹아, 어딨니? 어, 방이 어두워서 너무 안 보이네? 우리 검은 고양이 어딨니? 검은 고양이 네로? 어, 네로, 네로야, 야옹이 어딨니? 하루 종일 찾았는데 못 찾았어. 왜? 어, 거기 고양이 없었어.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Concepts. 존재하지 않는다. 뭐지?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 이해하기 힘들 수 있어. 계속 가봐. This statement, 이 말은 beautifully sums up. 아주 아름답게 매우 잘 aptly 이 단어도 많이 씁니다. 아주 잘 요점 정리한 거다. Summarize 한 거다. Sums up 한 거다. The search for essences. 자, 과학에서는요. Essentialism이라는 게 있어. 에센스라는 게 있어. 진리를 추구하는 거야. 진리를 추구해. 뭔가 있을 거야. 진리가 있을 거야. 우주의 섭리가 존재할 거야. 내가 우주의 섭리를 하나로 정리해낼 수 있는 뭐 그런 걸 내가 찾을 거야. 라고 막 열심히 찾고 있어. 과학자들이 찾고 있거든, 실제로. 근데 많이 실패하지. 자, history has many examples. 예시 잘 봐. 근데 이거 뭔가 부정적인 얘기인데. Of scientists, 과학자, who searched. 어? 자, 빨리 반복되는 거. 뭐긴 뭐야. 고양이 찾는다고 했잖아. 찾는다고. 자, 위에서는 고양이를 찾았죠. 비유법이지. 갑자기 고양이가 왜 나와? 무슨 애완동물이 주제는 아닐 거 아니야. 과학자들이 뭘 찾았어? 에센스를 찾고 있죠. 자, 대비시켜. 여기도 찾는다가 나왔단 말이야. 과학자들은 에센스를 찾고 있다. 에센스를 찾고 있어. 근데 찾고 있어. 여기는 고양이를 찾고 있었죠. 근데 고양이가 있대, 없대? 고양이 찾는 거 힘들다고 했죠. 왜? 존재하지 않아. 어? 라는 얘기는 과학자들이 에센스를 열심히 찾고 있기는 한데 에센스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지. 자, who searched fruitlessly for an essence. 자, 에센스를 찾았다, 못 찾았다. 이 글은 에센스를 찾지 못했다고 나올 수밖에 없는 글이야. 왜? 위에서 고양이 없다고 했잖아. 대응시키라고. 이런 걸 뭔지 뭐라 그러면 대응이라고 해가지고 선생님, 여기 나온 이 검은 고양이는요. 이 검은 고양이는 뭘 의미하는 거야? 과학적인 에센스를 의미하는 거예요. 됐죠? 근데 이걸 찾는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이제 찾는다가 나왔잖아요. 딱딱 대응이 돼요. 근데 위에서 고양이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도 에센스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딱 찾아야 돼. 됐죠? 자, fruitlessly. 이게 고3에서 실제로 나왔던 단어입니다. 고3 시험에서 6월 모의고사였죠? 40번에 이게 선택지에 나왔어. 이게 fruitless가. 아, fruitful이 나왔나? 어쨌든. 자, fruitful은 뭐예요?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했다는 뜻이야. 그래서 fruitful 하면 successful이에요. 근데 반대말인 fruitlessly 하면 무슨 뜻이 돼요? fruitless. 이거는 unsuccessful. 열심히 노력했지만 실패했다는 뜻이야. 얘는 노력해서 성공했다는 뜻이죠. 근데 애들이 이걸 왜 못 맞췄냐면 선생님, 과일로 가득 찼다가 무슨 뜻이에요? 아니, 과일이 가득 차면 성공한 거고 과일이 없어요가 무슨 뜻이야? 실패. 근데 선생님, 왜 과일이 성공과 실패의 뜻을 가져요? 네가 농사꾼이야. 네가 과수원을 orchard, 과수원을 운영하는 농사꾼인데 여기 열매가 엄청 많이 달렸어. 열매가 막 미친 듯이 많이 달려 있는 거야. 나무에 사과가 배가 막 엄청 많이 달렸어. 자, 그럼 농사꾼 입장에서 당연히 뭐야? 성공한 거지. 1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었는데 과일이 많이 달려 있으면 당연히 success지. 그렇게 생각해. 자, 근데 나무가 있는데 사과가 열매가 없네? 헐? 그럼 농사꾼 입장에선 당연히 뭐야? failure지. 실패지. 농사를 졌는데 과일이 맺히지가 않았다. 그럼 당연히 실패를 의미하겠지. 이미지로서 충분히 외울 수 있어요. fruitful 한 뭐야? fruitful. fruitful. 외워. 고3에서 나온 단어라고 외우라고. 아, 성공적이다. 결실을 맺었다. 아, 한국말에도 있어. 결실을 맺었다. 즉 성공했다는 뜻이야. 나의 재수생, 1년간의 재수생 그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 그럼 합격했다는 뜻이고. 자, fruitless는 무슨 뜻이야? 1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재수를 했는데, 에휴, 과일이 맺히지 않았어요. 실패했다는 뜻이지. 학교, 대학 떨어졌다는 뜻이지. 외워. 자, 찾는다. fruitlessly. 실패했다는 뜻이야. 에센스를 찾았지만 실패했다. 자, unsuccessfully 외우시고요. 자, 이거 외워. In vain. In vain. 무슨 뜻이야? 비어있다는 뜻인데. 비어있다. 자, 갑자기 뭐가 떠올라? 헛된 수고. 헛수고야. 헛수고. In vain 그냥 통으로 외워. 헛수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가 없다. 헛수고. 외워. In vain. In vain. 외우세요. 고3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어야. 자, 근데 왜 헛수고였을까? 야, 위에 써 있었잖아. 고양이 없는 방에서 고양이 찾고 있었어. 그러니까 헛수고를 한 거지. 이 에센스는 존재하지 않아. 근데 네가 찾고 있었어. 그러니까 헛수고지. 존재하지 않는 개념을 찾고 있다고. 존재하지 않는 개념을 증명하기 위해서 10년 동안 연구를 했다고. 이 과학자가. 증명하기 위해서 10년 동안 연구를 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어때? 이 개념은 존재하지를 않아요. 검은 고양이였던 거야. 존재하지 않는. 그러니까 헛수고 한 거지. 자, because they used the wrong concept. 개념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개념이 잘못되어 있어. 자, 사회학적으로 보면요. 공산주의라고 할게요. 공산주의. 자, 공산주의, communism. 당연히 잘못된 개념이지. 야, 이 시스템이 돌아가겠냐? 서로 경쟁을 해야지. 응? 이게 뭐, 이 산업적으로 발전하고 경제적으로 발전하는데 얘는 경쟁이 없잖아. competition이 없잖아. Competition이. 그러면 경쟁이 없으면 당연히 발전이 progress가 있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실패하지. 잘못된 개념이야. 이걸 가지고 한 거의 한 50년 동안 뭐 러시아라든지 뭐 중국이라든지 그러니까 결과가 안 나오지. 그러니까 망했지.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잘못된 개념을 믿고서 증명하려고 노력하니까 실패했잖아, 결국. 그거예요. 자, to guide their hypothesis. 가설을 가이드하려고. 개념이 잘못돼 있었어.
처음부터 잘못된 개념을 가지고 노력했던 거야. 즉 존재하지 않는 검은 고양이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컨셉이 중요하긴 하지. 하지만 조심해야 된다. 컨셉 조심해라. 왜? 이 컨셉이 처음부터 아예 잘못된 컨셉일 수도 있다. 아, 그 뜻이구나 라고 다 이해를 했죠. 이제 완벽하게 이해되죠. 자, 우리 이 사람은요, 철학자, 과학자 gives the example of luminiferous ether. 이게 에테르라고 해요. 한국말로는 에테르라고 해가지고 여기 뒤에 설명 나와. A mysterious substance, 물질인데 가상의 물질이야. 가상의 물질. 이 물질은 was thought to fill the universe. 우주를 채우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 여러분 암흑 물질 들어봤죠? 암흑 물질. 이 암흑 물질도 아직은 입증이 되지는 않았죠. 상상 속에서 존재하는 거예요. 가설이야, 가설. Hypothesis. 이거 가설일 뿐이야. 됐죠? 뭔가 있을 것 같다라고 가설을 세운 거죠. 중력이 어? 중력이 왜 이렇게 세지? 뭐야? 뭔가 말이 안 되는데? 뭔가 어떤 물질이 존재해야만 이게 성립되는데? 그래서 가상의 물질을 만들어낸 거야. 뭐 이게 틀렸다고 입증될 수도 있어. 이게 맞는지 틀린지 아직은 몰라. 자, so that 그래서 light would have a medium, 매질. 아, 매질, 매개체 to move through. 아니 봐봐, 빛이 이동하기 위해서는 공기라든지 뭔가 매질이 있어야 이동을 할 거 아니야. 근데 우주에서는 뭐, 야, 우주가 vacuum이라면, 즉 아무것도 없는 진공이라면 빛은 어떻게 전달이 돼? 어, 그렇네. 그러니까 이 개념을 만들어낸 거야. 근데 이 개념이 맞을까 틀릴까? 틀릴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자, 됐죠? 이 물질은 was a black hat 이었다. 무슨 뜻이야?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았다. 어떻게 위에 써 있었잖아. 존재하지 않는다고. 고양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잘못된 개념이라고. 아까 wrong 그 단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요. 잘못된 개념이라고. 이해됐죠? 자, 볼게요. A black hat writes, 이 사람이 썼어. And physicists, 물리학자들은 had been theorizing in a dark room 안에서 and then experimenting in it. 그 방 안에서 막 실험을 했어. Looking for evidence. 증거를 찾아. 고양이, 고양이. 존재하지 않는 고양이의 증거를 찾아. 고양이의 털이 빠져있지 않을까? 열심히 찾아. 없어. 야, 고양이의 그럼 대변이 어딘가 남아있지 않을까? 없어. 왜? 그 방에 고양이 없었어. 무슨 뜻이야? 이 이론은 처음부터 잘못된 이론이었던 거야. 근데 그걸 증명하려고 증거를 열심히 찾았던 거지. 즉 헛수고를 하셨다는 거예요. 얘들아, 뭐가 제일 중요해? 헛수고라는 개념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다. Fruitlessly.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그리고 in vain. 됐죠? 그리고 unsuccessfully. 왜? 존재하지 않는 걸 찾으니까. 존재하지 않는 걸 찾는데 어떻게 찾겠니? 당연히 못 찾지. 자, 볼게요. 일단은 답 먼저. 자, blank랑 연결해서 읽어야 돼. They가 뭔지 말해.
Concepts. 됐죠? Concepts가 they예요. 자, concepts는 encourage us to see things that aren't present. 이해돼? 막 북돋아줘, 우리 보고. 야, 봐봐. 뭘 봐? 존재하지 않는 걸 보라고, 찾으라고. 이 present가 무슨 뜻이 있어? 아니, 이거 아무리 고1이지만 얘들아, present 설마 아니네. 어, 선생님 크리스마스 선물, 생일 선물. 에휴, 그래, 알았어, 알았어. 또 무슨 뜻이 있어? 지금 at present 현재, 지금. 됐죠? 형용사로 뭐야? 현재의, 지금의. 됐죠? 자, 그리고 뭐가 있어? 존재하는. present, present 존재하는. 명사로 presence 존재. 반대말은 뭐야? absence. Absence는 여러분 이제 중학교 때 결석이라고 외우는 친구들이 많죠. 맞아? Absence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결석했다. 그럼 present는 뭐야? 출석한이라는 뜻도 있죠. 존재하는 그리고 출석한. 출석 부를 때 저 출석했습니다 할 때 present 이렇게 하거든. I'm here 또는 present. 그러면 야, 잭 어디 갔니? 어, 잭 결석인데요. He's absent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거를 present로 읽으면 뭐가 돼? 동사로 바뀌죠. 그래서 보여준다, 제공하다. 그래서 presentation이 눈으로 보여주는 거잖아. 그지, 그지? 요 뜻도 있고 단어를 다 외워야 돼. 그래서 이 문제는 쉬워요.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냥 이 단어에서 게임 끝나버리죠. 존재하지 않는다. 끝! 너무 쉬운 문제였고요. 많이 안 틀렸어요. 자, 2번 force 강요한다. Scientist가 단순화시키도록 scientific theory를. 자, 여러분, 단순하다, 복잡하다 이런 개념 나온 적 없어요. 복잡하게 한다는 건 이제 complicate를 쓰거든. 근데 그런 개념 나온 적 없어. Let us think science, let us think that 이렇게 생각하도록 만든다. Science가 essential and practical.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거 조심하라고 했잖아. 조심하라고 했잖아. 부정적 개념이잖아. 이거 조심하라는 거야. Warning이야, warning. 그러니까 과학은 에센스를 찾아서 떠나는 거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에센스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실패할, 그러니까 멍청한 짓이다. 이 뜻이야. 완전 180도야. 자, drive scientists to. 자, drive 목적어 to부정사. 몰고 가다. 운전이라고 하지 마. 제발 좀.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encourage 한다는 뜻이야. Drive. Force를 써도 돼. 강요하다를 써도 되고요. 좀 이제 센 개념이다 보니까 force. 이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encourage를 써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Encourage. 몰고 간다. 근데 force가 더 좋아. 강요한다. 우리 physicists 물리학자들이 탐구하도록. 철학. 아이, 철학이 왜 나와?
아니, 그 ether, ether라고 할 거야, ether. 그거 연구하라고. 그거는 물리 연구지. 그게 무슨 철학이야. 자, 그다음 lead us to ignore the unknown. 모르는 건 무시해? 아니죠. 모르는 건 무시한 게 아니라 모르는 걸 찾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존재하지 않았던 거죠. 모르는 걸 무시한 게 아니야. 찾으려고 했어. 근데 못 찾았어. 왜? 처음부터 그 가설 자체가, 개념 자체가 틀린 개념이었기 때문이야. 됐죠? 자, 얘가 이제 어떻게 나올 것이냐. 변형 문제로 어떻게 나올 것이냐. 일단은 주제는 되게 좋아요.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존재한다는 presence, 존재하지 않는다는 absence를 썼죠. 그리고 존재하다는 원래 exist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당연히 exist를 쓰겠죠. 반대말은 non-existential 이런 단어 많이 나오죠. non-existential. 존재하지 않는. 근데 그건 단어가 너무 쉬운데. 그지? 그래서 단어를 가지고 내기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지 않나? 왜? 단어가 너무 쉬워서 뭐 presence, absence, 존재하지 않는다. exist 이런 단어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문법이 하나 들어가 있어. 여기 좀 보세요. 여기 medium이 나왔어. 매질이 나왔잖아. 매질. 근데 to move through, 이 매질을 통해서 이동한다는 말이 나오죠. 이거를 작문을 해볼게요. 자, 봐봐. Light, 빛은 would have a medium, 매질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러면 through which를 써. 그럼 어떻게 돼? 이 매질을 통해서 빛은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작문이 가능하죠. 이렇게 작문한 상태에서 through which를 문법 시험으로 낼 수 있죠. 그 유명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그 뒤에는 뭐가 나온다? 완전한 절이 나온다. 즉 it can move는 완전한 절이죠. 목적어가 필요 없잖아. 아, 자동사로 썼잖아. 주어가 자동사한다. 됐죠? 따라서 뒤에 완전합니다. 이동하다가 나왔으니까 이동하다 뒤에는 목적어를 안 써도 상관이 없잖아. 그래서 빛은 이동합니다. Through which, 이 매질을 통해서. 이렇게 작문해서 시험에 낼 수 있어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문법 문제를 작문해서 낼 수 있다. 어쨌든 passage를 변형시킨 거잖아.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자, through를 이걸 뒤로 옮길 수도 있어. 이걸 뒤로 옮겨버리면 그 어떤 작문이 나와요? Light would have a medium which it can move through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랑 똑같은 형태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걸 시험에 굳이 내진 않겠지. 이거랑 똑같으니까. 차라리 through which it can move 이렇게 바꿔낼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이런 부분 was thought to feel, 이거 중학교 문법이랑 굳이 이런 거 낼 것 같진 않은데. 단어는 뭐만 외워라? 요거 in vain이 나올 것 같아 이거. 요거를 내면 애들이 싹 다 틀리겠죠. 왜? 단어를 모르니까 틀리지. 헛수고란 뜻이야. 헛수고. 됐죠? 그래서 봐봐. Jane Tried in vain, 헛수고했다는 뜻이야. In vain to find the ring. 반지를 찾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in vain이 들어가면 무슨 뜻이라고? 헛수고란 뜻이에요. 즉 실패했다는 뜻이야. 실패. 그래서 in vain을 이용해서 시험을 낼 가능성이, 시험을 이제 바꿔서 낼, 작문을 해서 시험을 낼 가능성이 좀 존재한다. 요것만 조심하면 나머지는 크게 조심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어법 바꿔낼 수 있다. 이 부분 어법 바꿔낼 수 있다. 조심하고 fruitlessly 이 단어가 워낙 중요한 단어라 고3에 나왔던 단어라 아마 이렇게 바꿔낼 가능성이 존재한다. 됐죠? 나머지는 크게 뭐 걱정할 부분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답 체크했지? 1번 답 끝.